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네, 안녕하세요. 픽스터아귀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게임은 MGM, 일명 MGM 홀짝 게임이라고 하죠. 이 오픈 카드가 나오고 그 다음 hidden 카드가 나와서 플러스 합이 홀이냐 짝이냐 결과가 나오는 게임입니다. 자, 이제 딜러가 교체가 됐습니다. 1차에서 지금 4승 1패하고, 자, 2차 나왔습니다. 2회 나왔습니다. 2회. 네, 902회죠. 네, 맞박이 딜러 나왔습니다. 자, 미적이죠. 자, 1차 일단 딜러가 바뀐 것 때문에 일단 1차를 끝내고 2차로 바로 가겠습니다. 이게 적중이 되든 미적이 되든, 네, 2차로 바로 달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왜 이 M자로 까느냐, 카드가 MGM, 이 M자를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딜러가 바뀔 때에는 잘 보셔야 돼요. 자기에게 맞는 딜러가 있습니다. 자, 3에 0점 잡았습니다. 짝 0점 잡고 가겠습니다. 자, 짝 떴죠? 자, 1차에서 먼저 4승 2패를 했죠. 자, 이제 2차 가겠습니다. 짝 0점 잡고. 자, 이제 4회. 자, 4회 홀 봤습니다. 제가 여기서 홀을 보는 이유는 지금 이 hidden 카드를 보시면은, 왼쪽 hidden 카드를 보시면은 지금 짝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픈 카드가 7이라서, 네, hidden 카드는 짝수가 뜨겠다. 그러면 결과는 홀이 되겠죠. 이 hidden 카드만 잘 보시면 돼요. hidden 쪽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hidden 떴습니다. 짝 떴습니다. 자, 결과는 홀. 네, 적중했죠. 자, 빨리 따라. 자, 짝 떴습니다. 오픈 카드 짝. 오픈 카드 짝. 자, 이럴 때 보시면은 지금 여기 hidden 카드에 일명 피카 카드에 지금 짝이 지금 올라가고 있죠. 보이시죠? 자, 이럴 때는 과감하게 짝을 미셔야 돼요.
자, 일단 방송만 신경 쓰겠습니다. 자, 오프합니다. 자, 짝 떴죠? 이대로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한 번쯤, 두 번쯤은 이 패턴에서 반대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코딱지 팠죠? 자, 이런 저는 이 징크스가 있습니다. 항상. 이 딜러가 머리를 만지든 무슨 코를 만지든 눈을 만지든 하면 항상 부러지는 그 징크스가 있습니다. 꼭 이럴 때 또 회원분들도 꼭 이럴 때 말을 걸죠. 자, 6회차 쫙 나가겠습니다. 이럴 때는 이 다섯 번 모으면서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럴 때는 홀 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일단은 짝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가겠습니다. 자, 홀 떴죠? 자, 일단 낙첨하고 코 만지고 회원님들이 말을 걸고, 예, 바로 1+1으로 바로 낙첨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초 집중하겠습니다. 자, 7회. 자, 지금 이 히든 카드가 짝 4번, 홀 한 번 떴죠. 여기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 짝이 줄을 서고 홀이 하나 들어왔다. 거기에서 바로 홀로 갈아타시면 안 돼요. 그러다가 더 난리 납니다. 자, 짝으로 쭉 밀고 가셔야 돼요. 자, 히든은 짝이다. 아, 히든은 홀이다. 그래서 합이 짝이다. 자, 짝으로 왔습니다. 자, E 떴죠? S 떴죠? 자, 이게 헷갈리실 때가 있어요. 저도 방금 헷갈렸듯이 이게, 아, 히든은 짝 나와야 된다. 근데 오픈 카드가 A예요. 그래서 짝 나와라, 짝 나와라, 짝 나와라 했는데 진짜 짝이 딱 나왔어요. 결과는 홀이에요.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렇게 간혹 가다가 헷갈립니다. 자, 8에 들어가죠. 자, 이럴 때는 지금 홀, 홀. 지금 홀이 지금 A7, 9, A7, 9, 세 개 홀이 떠서 저는 여기에 여기에 홀이 떠서 합이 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자, 쌍둥이 떴죠? 자, 짝 떴습니다. 자, 9회부터 보겠습니다. 자, 909에 오픈이 9차가 떴습니다. 참 신기하죠? 자, 이때 잘 보셔야 돼요. 홀, 홀, 홀. 옆에 오픈 카드까지 지금 홀, 홀, 홀. 지금 4번, 기역자, 반대 니은자, 보이시죠? 자, 이럴 때는 이런 모양에서는 짝이 뜰 가능성이 많아요. 906, 907, 908 보시면 다 홀이 떴어요. 자, 이럴 때 909차 짝 보이시죠? 짝 떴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홀이겠죠. 다 홀이 지금 5번 떠서 여기에 히든 카드에 짝이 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자, 910회. 자, 여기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짝이 뜰 때는 짝으로 밀고 가셔도 된다고. 히든 카드가 이 오픈 카드 말고. 지금 오픈 카드가 3이니까 아, 히든 카드는 짝이 뜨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910회 제가 홀로 나왔습니다. 자, 3, 2, 1. 자, 보이시죠? 짝 떴습니다. 자, 결과는 홀이겠죠? 자, 지금 9회부터 보시면은 910회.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지금 작품 계속 들어가고 있죠. 지금 시간, 네, 오후 3시 10분. 자, 911회차. 자, 오픈카드 3 떴습니다. 이 앞전에도 지금 3이 떴죠? 자, 히든 카드는 짝이 떴습니다. 909회차, 910회차 똑같습니다, 지금. 자, 이것도 똑같이 데칼로 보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대로 좀 미시면 됩니다. 자, 911회차. 자, 911회차 보시면 됩니다. 자, 3, 2, 1. 자, 짝 떴습니다. 자, 결과는 홀이겠죠?
자, 이대로 똑같이 보시면 돼요. 절대 여기서 또 흔들리시면 안 돼요, 절대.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오픈카드 홀, 오픈카드 홀. 그대로 보시면 돼요. 자, 이 앞전 지금 보시면은 2, 8, 4, 909회, 910회, 911회 다 짝이 들어갔죠. 자, 오픈카드 9, 3, 3 다 홀이 들어갔죠. 자, 이때도 똑같이 보시면 돼요. 오픈카드 5 들어갔고, 자, 히든카드 짝 뜨겠다. 똑같이 보시면 돼요. 자, 3, 2, 1. 자, 짝 떴죠? 네, 결과는 홀이겠죠. 자, 마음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13회. 자, 13회. 자, 3홀 떴습니다. 이 앞전에 보시면 이 3 데칼이 지금 두 개나 있죠. 똑같은 게. 똑같이 보시면 돼요. 똑같이 홀 뜨겠다. 히든 카드가 짝이 뜨면 결과는 홀이겠죠. 오픈 카드가 홀이기 때문에. 자, 이 3은 이 앞전에도 보시면 3, 3 두 번 뜬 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짝 떴죠? 자, 예상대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적중이. 자, 14차. 자, 지금까지 홀이 뜨다가, 자, 지금까지, 지금 보시면은 909회차부터 보시면은, 오픈카드는 다 홀이었어요. 정말, 정말 거짓말처럼 다 홀이죠. 자, 히든카드는 더 거짓말처럼 다 짝이 떴어요. 자, 이럴 때 914회차에서, 자, 짝이 떴어요. 6이, 오픈카드가. 그렇죠? 이럴 때 히든카드 그냥 쭉 밀고 나가시면 돼요. 짝 그대로 쫙 밀고 나가시면 돼요. 자, 지금 시간 오후 3시 13분. 자, 짝을 밀고 나갔습니다. 자, 짝 떴죠? 자, 쌍둥이 떴죠? 자, 이대로 계속 밀고 나가시면 돼요. 흔들리지 마세요.
여기서 회원님들이 최고 많이 실수하시는 게, 아, 꺾이겠다, 꺾이겠다, 그게 최고 안 좋은 겁니다. 그냥 꺾일 때까지 그냥 들어가세요. 자, 홀 떴습니다. 15에, 자, 홀 떴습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끝까지 꺾지 마세요. 아, 짝이 나오겠다 생각하고 끝까지 그냥 들어가십시오. 지금까지 연습하시는 거 보이시죠? 지금 거짓말처럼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1, 2, 3, 4, 자, 8승 8연승 했습니다, 지금. 자, 15회. 자, 15회 5자. 자, 짝 떠라. 3, 2, 1. 자, 짝. 기가 막히게 짝이 떴죠? 자, 이제 16회. 언젠가는 이게 부러지겠죠. 언제 뭐 100번, 200번 갈 수는 없습니다, 이게. 하지만 이 구간을 잡았을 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자, 916회. 네, 16회. 자, 똑같아요. 짝으로 그냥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 자, 8자. 자, 오픈카드 8자. 여기서 짧게 말씀드리면은, 꺾으면 뭐합니까? 꺾고 나서 다음 건 또 어떻게 맞추시려고? 그냥 부러질 때까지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꺾고 나서 부러지면 또 갈 때 또 다시 또 부러집니다. 여기. 자, 거짓말처럼 또 들어갔죠. 자, 16회. 예, 짝 떴고, 자, 17회. 17회, 10 떴습니다. 자, 꺾지 마세요. 절대 꺾지 마세요. 꺾는 구간하고 꺾는 그림은 다 따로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917회. 자, 917 보시면은, 지금 다 짝 떴죠? 909부터. 히든카드 다 짝입니다. 자, 만나기 잘했다고 그러죠. 자, 짝 떴습니다. 또 떴습니다.
예, 이렇게 적중률이 이렇게 미쳤다고 많이 합니다. 다른 분들이. 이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18회, 18회까지 한번 해보고. 이제 맞추는 것도 지겹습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아, 그냥 부러져라, 그만하기 싫다, 이제 그런 기분도 들어요, 한 번씩. 자, 이제 들어갑니다. 이게 재수없고 그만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18회 지금 보시면은 오픈카드 지금 짝 떴죠? 꼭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꼭 하다 보면. 아기형 짝수 몇 번 보십니까? 이렇게 누가 커트를 해줘야 돼요. 자, 918회 보시면은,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마시는 것도 지겨워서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자, 짝 떴죠? 자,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은, 아, 몇 연승인지 모르겠네. 어우. 자, 이제 이쯤 되면, 이쯤에서 한두 판, 이 부러질 그 그림이 나오기 시작해요, 점점. 이 정도 10판, 12판, 전 14판까지 보거든요. 근데 지금 타임에서 6자가 떨어졌다. 이 지금 보시면은, 지금 4박스, 지금 4박스 짝이 이루어지긴 힘들어요. 하지만, 그냥 뜬다 생각하고, 꺾인다 생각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쯤 되면은. 이쯤 되면은, 15승 2패, 12연승, 합 13승 이 정도 하면은 그냥, 아, 꺾인다 생각하고, 가셔도 무난합니다. 자, 3, 2, 1. 자, 꺾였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자, 다들 보셨죠? 자, 이렇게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 구간을 잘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어려운 건 절대 없습니다. 지금 몇 승 몇 패인지 스코어만 올리고 마감 짓겠습니다. 다음에도 인증을 말씀하시면은 더 편하게 더 인증을 더 해드릴게요. 네, 스코어만 올리고, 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동섭이, 준이, 동찬이 다 수고했고, 자, 이 뒤로도 계속 보이는데, 자, 너무 많이 맞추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 너무 많이 맞추는 것도. 자, 일단 스코어만 올리고, 네, 이제 일단 마감 짓겠습니다. 네, 영민아, 네, 스톱이에요. 꼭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다 끝나고 나서 이제 탄다고.
다음 시간에 다 타시기 바랍니다. 자, 스코어만 올리고, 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네, 감사드리고, 네, 가족방 문의 편하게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픽스터 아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